스트릿 헬스 파이터 MC 조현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헬파 인선이에요.
아, 2탄이 중요하잖아요. 2탄 오늘의 주제 바로 짜잔, 탈모입니다.
탈모! 제 주변 친구들이 다 탈모예요.
다.
30대 초반인데 다 탈모예요. 미쳤어.
그래서 이 고민, 현대인의 가장 큰 고민은 탈모가 아닌가 생각되는데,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그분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천대 길병원 피부과 백진옥입니다.
아하! 아이요! 아이요!
아이용이요?
아이유예요.
아이유죠. 예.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예. 너무 좋으세요.
역시 피부과라 그런지.
아니, 근데 궁금하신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탈모면 뭐 이쪽에서 나오셔야 되는데 피부과에서 나오신 거라면 제 탓인가요?
아, 아니요. 탈모 치료를 피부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언제부터요?
진짜요?
원래 머리카락도 네, 피부과에서 봐요.
피부예요?
네.
아, 그래요? 그거를 이제 그 대학교 가기 전에 아셨나요?
아, 진짜?
가서 하셨나요?
어, 가서 알았어요.
그렇지? 그래, 다 몰라.
그러네. 그래. 요즘에 제가 골프를 열심히 치잖아요.
그렇죠.
<laughs> 이게 정말 미안한데, 그 남궁 친구라는 애가 있어요. 남궁 머시기.
그 남궁성이면 다 알지 않아요?
<laughs> 미안하다, 찬아! 찬아, 미안하다! 이 친구가 얼마, 신혼인데, 걱정이 이제 또 애를 낳고 해야 되는데, 자기 약을 먹고 있어요, 지금 탈모약.
네. 아,
근데 왜 먹냐면, 스윙을 쏴! 이렇게 치고 멋있었어요.
예, 예.
머리가 쏴! 이런데,
다
아, 진짜 없어요. 와, 신혼인데.
그래요? 요즘 그렇게 이렇게 젊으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이들 오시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관심도 많으셔서 어린 나이 분들도 꽤 오시고, 20, 20살 뭐 이런 분들도,
그렇다니까요.
20대?
네.
20대도 와서?
네, 네. 20살인데 오시고, 뭐, 그 이전 나이에도 오시고, 네,
그 전에도? 와, 장난 아니다. 그럼 탈모가 종류가 있잖아요.
네.
그럼 어떤 탈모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제 남성형 탈모로 제일 많이 아시는데요.
네.
이제 남성형 탈모 흔히 뭐 남자분들 지속적으로 이렇게 나중에 대머리까지 될 수 있는 그런 남성형 탈모 때문에 많이 오시는데 그거 말고도 이제 원형 탈모도 있고요.
원형.
탈모는 네,
많이 들어봤죠, 원형.
원형.
네, 원형 탈모.
그러니까 정수리부터 빠지는 것도 원형이에요? 아니면은 다른 느낌이에요?
정수리가 이렇게 휑해지는 거는 남성형 탈모 보통이고요.
아, 그건 또 남성형 탈모고.
네, 원형
아,
네.
탈모는 머리 어디나 생길 수 있는데
네.
맞아, 맞아.
이름이 원형이지만 좀 이렇게 띠 모양으로 생길 수도 있고, 네.
네. 띠?
뭐 타원 형식으로, 아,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좀, 네, 넓게 빠지는 경우도 있고,
약간 이렇게 타원형으로 눕힌.
넓게?
그리고 원형 탈모 심하면 전부 탈모가 와요.
와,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머리 전체가 다 빠지고 다른 몸의 털도 빠지고 전신 탈모도 오고요.
요즘 추세로 따졌을 때 그러면 후천적인 게 많습니까? 선천적인 게 많습니까?
이게 그 선천적인 유전이 한 40% 정도 된다.
40?
어? 난 한 90% 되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가야 되는 길이잖아요. 할아버지 이렇게 사진 보면은 내 길이구나.
아, 할아버지! 어.
<laughs> 저게 내 미래구나.
나는 내년 심어야 되는구나.
이런. 그러지.
보통 이런 말 있잖아요. 대를 건너서 뭐 할아버지 뭐 이런 거 있고, 우리 아빠가 뭐 대머리면 나도 대머리고.
그러니까,
근데 막 이런 것도 있잖아. 할아버지 대머리? 우리 아빠는 대머리 아니면 내가 대머리인가?
그렇지. 나는 난가? 이럴 때도 있잖아요.
이제 나구나.
예.
대를 건너서.
<laughs> 아니, 그 말 자체가 이제 유전이 그렇게 확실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막 이런 것도 있고.
아.
우리 아빠는 없는데 왜 나는 대머리야? 할아버지한테 오는 건가? 아니면 뭐 외가에서 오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 말 자체가 유전이 그렇게 확실하지는 않다는 거.
네네. 네. 이제는이에요? 원래는이었는데 우리가 잘못 배운 겁니까?
네, 원래 이렇게 유전이 다 이제 그렇게 딱딱 떨어지는 유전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럼 60% 중에는 이제 후천적인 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호르몬 영향 뭐 이런 것도 있고 이제 여러
이거 지금 내가 탈모가 진행되고 있다. 그러면은 자가진단 키트나 뭐 이런 것처럼 뭔가 <laughs> 집에서 코를 이렇게 <laughs> 하는 것처럼 뭐 방법이 있나요?
코 후배서 아나요, 이렇게?
집에서. 그러니까 준비할 수 있잖아요.
가르마를 타서 네.
어? 지금 터왔어요.
보여주세요. 지금 여기 세게 들어갔는데, 가는 거. <laughs> 지금 로타리랑 이랑이 여기서 지금 고추가 자랄 수도 있습니다.
그 경부고속도로 있어요.
예.
잘.
이거 세게 들어갔는데.
그래서 가르마 이렇게 타서 정수리 쪽이 더 이제 횡한가.
네.
예. 뒷머리를 기준으로요. 뒷머리가 제일 늦게까지 이제 머리가 보존되는 부위여서 남성형 탈모에서 뒷머리를 기준으로 뒷머리, 옆머리, 앞머리 이런 데 가르마를 타서 가르마 넓이가 좀 다른가 보고요.
맞아요. 응? 응.
아, 넓이가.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홍해 앞바다냐, 아니면 그냥 좀 우리 집
여기,
네, 이렇게 쫙
골목길이냐.
그렇지.
갈라지면서 예, 여기가 더 횡행하면서 가르마 넓이가 여기가 더 넓은지.
저 어때요, 지금?
<gasps> 잠깐, 형 뭐야? 나 형 정수리 처음 봤거든요?
나 너한테 인사를 안 한 이유가 있어. <laughs> 지금 선생님 뵀으니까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와.
자, 어때요?
네, 그러니까
이거 인서트 들어가겠네, 그지? <laughs>
<laughs> 야, 오늘 밝혀진다.
아하, 인서트 들어가겠다.
아, 저번 주 항문은 인서트 못 땄잖아요.
<laughs> 아, 인서트. <laughs>
항문은 인서트 못 땄으니까 오늘은 따봅시다. 예. 오늘 따도 되잖아요.
자, 살짝만 보여주세요. 네, 해주세요.
네, 그래서 네, 이렇게
궁금합니다.
헉, 오, 씨, 뭐야?
네, 이렇게 해서 보고 그다음에 이제 이 뒤쪽 머리랑 이렇게 이 뒤쪽 머리 이렇게 해서 네, 뒤에는 좀 그래도 좀 빽빽하시잖아요.
그래도 뒤에는, 예, 촘촘해요. 예.
그러면 여기는 조금 진행이 돼.
거기 홍해 앞바다예요.
여기?
모세의 기적이 그냥.
여기?
예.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아, 그러니까 이게 중학교 때부터 탈모여서 갖고
아, 진짜로?
네.
숱이 너무 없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애들이 맨날 제 별명을 대머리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원래 이제 모발이 원래 얇은 분하고 그다음에 원래 숱이 없는 분하고 그다음에 이제 탈모가 진행된 분하고는 사실 되게 헷갈릴 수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여기하고 여기를 비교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한 5, 60가닥 정도 머리카락을 잡아서 이렇게
네. 그 아까운 걸 뽑는다고?
아, 당겨보는 거예요.
당겨봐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저 예민해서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민해.
오류식 가닥이나 뽑으면.
지금 다 숫자가 다 있단 말이에요, 머리에 저는.
맞아요. 한 가닥도 예민한 사람이라 가지고.
네. 아주 실제로 그래요. 한 가닥도 되게 예민하신 분들이라서 어차피 빠질 머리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뽑아야 돼요.
네.
왜 우리 여기 옆머리랑 여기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막 뒷머리 이렇게 뽑아서 심는다고 하고. 왜 앞머리만 먼저 빠져요?
맞아. 그것도 궁금하다.
왜 그러는 거예요?
이게 탈모의 기전이 이제 무슨 5알파 리덕테이즈라는 이제 효소.
뭐라고요?
뭐라고요?
8, 8, 8강 땜이요?
뭐요? 팔 뭐, 어떻게.
888 뭐?
<laughs> 네, 어쨌든 이제 <laughs> 네, 그건 영양제고요.
소팔메토 이런 느낌인가요? 네, 아, 그런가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테스토스테론이
뭐라고요? <laughs> 그게 뭔데요?
테스토스테론 아시잖아요.
남성
남성 호르몬.
아, 그거야?
호르몬이죠.
아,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인선 씨 많이 하네.
네.
예. 네?
테스토스테론이 그 효소에 의해서 DHT라는 다른 호르몬 형태로 이렇게 바뀌는데 그게 탈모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 효소가 뒷머리에 이제 그 효소 분포가 앞머리 뒷머리가 달라서 그래요.
네.
네.
달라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효소가, 이게 많은 쪽?
네, 많은 쪽이 더 잘 빠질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탈모약은 그거를 억제하는, 그 효소를 억제하는 약이에요.
아니, 근데 그러면 진짜 궁금한 거.
오.
원인이 나왔고, 뭐가 탈모에 영향을 주는가도 나왔어요. 근데 왜 지금 탈모가 정복된 상황입니까? 아니면 아직도 탈모랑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까? 세계 의료계는.
그러게.
예.
다 알았잖아요.
예, 그리고 이유가 나왔고,
그럼 잡으면 되잖아.
발모제라는 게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발모제라는 게 모낭이 없는 데에다 발라도 머리가 나는 그런 약은 아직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낭이 이제 있을 때 모낭 있어야지 그거를 좀 이제 자극해가지고 머리가 조금 더 나게 해주고 이렇게 하는 거지, 모낭이 없는데 나게 해주는 방법이 없어서 그래서 아직 정복됐다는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그 있잖아요, 형님. 예? 그 흙에다가 씨를 뿌리느냐, 아스팔트에 씨를 뿌리느냐.
그렇지. <laughs> 그렇지.
뭐 흙이 있어야지 나는데.
그렇지. 영양분이 전혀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씨를 백날 뿌려봤자 그냥 뿌린 사람만 힘든 거지. 아, 야, 노래, 그런 노래 있었죠. 인선 씨 가수니까 있을 때 잘해, 후회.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그럼 뭐 먹을 걸로도 뭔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나요? 뭐 콩 먹으면 좋다는 얘기도 있고.
맞아요.
예, 그죠.
검은콩.
아, 맞아, 맞아.
네, 검은콩에서 그 검은색 머리가 난다.
예, 예.
뭐 이런 내용 있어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검은 콩에, 이제 콩에 좋은 성분이 많잖아요.
그렇죠. 예. 응?
이소플라본이라든지
예.
그런 거 있어요. 있어요. 들어봤어요.
네.
이소폴락 몰라요?
난 지금 들어서 알아요.
솔직하시네.
<laughs> 아, 콩에는 비지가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
아, I'm so busy.
<laughs> 이소 뭐 그게 있어요.
바빠요.
하여튼 좋은 성분이 있고.
너무 바빠요.
여러 가지 있어요. 예, 불포화 지방산이라든지 뭐 비타민 E라든지 뭐 이런 여러 좋은 성분이 있어서 그런 성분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효소, 탈모를 진행시키는 그런 효소를 좀 억제하고 항산화 효과 같은 게 있어서 이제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검은 콩이 특별히 좋다는 거는 그냥 속설이다. 예, 검은색 콩이 좋다는 건 속설이다라는 주장도 있고요.
그렇죠. 완두콩 먹는다 해서 초록색 머리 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검은콩 먹는다고 검정색 머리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네.
예전에 1대1 대입이었어. 내가 무릎이 아픈데 왜 소 무릎을 먹냐고.
도가니, 그거 도움 안 된대요.
<laughs> 그러니까 1대.
조금, 요만큼 도움 주세요. 요만큼. 탈모약을 먹으면 의기소침해지고 성기능이 저하되고 막 이렇게 막, 예? stand-up이 안 되고, 예? 남성분들이 stand-up 안 되고 자꾸 푹 죽어 있다. 뭐 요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나요? 어머, 궁금하다.
근데 이것도 그 검은 콩처럼 속설인지 궁금해요, 선생님. 이렇게 상담하신 분들도 많죠.
네, 꽤 있어요.
봐봐, 내가 나만 궁금한 게 아니야.
아, 예, 들어봅시다.
이게 제일 궁금할 거야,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지금 구독자가 안 빠졌어. 여기서 올라간다. 자, 오케이.
아, 이게 이제 남성 호르몬 관련이라고 하니까 남성 약 이제 탈모약이 남성 호르몬을 이렇게 억제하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그렇게 되면 남성 아무래도 성기능이 별로 좋지 않겠지.
그렇겠지.
네, 그런 생각 때문에 발기부전이나 이런 게 일어나시는 분들이.
그죠. 너무 속 시원하게 얘기해줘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요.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 약간 플라시보, 노시보 효과 이런 것 때문에, 예, 그러니까 심적인 그런 위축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가 사실은 더 많다고 해요.
예.
예, 그래서
응?
크게 인과관계는 없다.
네, 성기능 장애가 일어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
없다? 야, 얘들아 축하한다.
됐다.
야,
마음의 병이다.
너 괜히 그런 생각을 하니까 오히려, 그죠? 플라시보 효과.
카드 오픈!
근데 뭐예요?
오늘 주제는요. M자형 탈모 대 정수리형 탈모. 아, 난 다 가졌네. <laughs> 자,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M자로 살겠습니다. 그럼 인선 씨는 이제
내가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나는 원형은 절대 못 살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원형 탈모인 우리 형님들을 위해서, 누님들을 위해서 내가 한번 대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처음에 봤을 때 안녕하세요 할 때 놀랄 수 있잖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러면 되지. 뭐 누가 이렇게 해요 요즘.
아, 이렇게 안녕하세요 하면 자동차 뒤에 붙어있던 강아지 인형이지 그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눈을 마주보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지. 그리고 처음부터 M자 타면 그 티가 나면은 소개팅도 실패하고 이게 대길이 빠집니다.
예.
운이 빠져요.
인선 씨도 지금 위가 지금 날아가는데 소개팅에서 이렇게만 보고 성공할 것 같아요?
일단 첫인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첫인상 비즈니스 성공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인간성으로 다가가서 어느 정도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아, 근데 사실은 제가 이렇게 좋은 사람이야. 그래서 인상에서 사실 제가 이게 원형 탈모가 좀 있는데 이러면서 마음을 먼저 공개해 놓고 그 다음에 신체를 발견해야, 신체부터 발견되면 마음이 이미 떠나고 없어요. 가가멜이냐
<laughs>
베지터냐. <laughs> 가가멜이냐 베지터냐. 드래곤볼 보셨죠? 드래곤볼.
아, 둘 다 악역이긴 하네.
그렇죠. 잠깐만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저번 주에 제가 항문 운동했거든요.
네. 뭐야, 그럼 나는
벌칙 있어? 벌칙 있어요?
오늘 그럼 가르마를 더 세게 타는 거야? 집에? 그렇죠.
아, 잠깐만. 근데 설마 머리 뽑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안 돼, 그게 얼마짜린데?
우리 작가님은 가능해요, 그게.
아, 몰라, 이거 너무 우리가 불리해. 김동순 너 가만 안 둬.
교수님의 선택은?
네. 어려운 얘기인데 가가멜보다는 베지터를 선택하고 싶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아니, 나! 에!
내가 처음부터 이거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예? 내가 이걸 얼마나 좋아하는데.
빠라빠빠빠 M.
아.
M자는 사실 이제 워낙 원래 이마 모양이 이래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여지가 조금 있거든요. 많이 진행되지 않으면.
그런데 근데 이제 원형은 그래도
네. 네, 베지터도 탈모는 아닐 거 아니에요. 원래 머리
난 베지터 보듯이 봤던 거 봤어요, 방금? 이게 화면에 담겼나? 자, 오늘 벌칙 키워드 궁금합니다. 키워드 공개해 주세요.
스트레스 대 혈액순환 선택해주세요.
아, 진짜 나 너무 싫다. 아.
스트레스 대 혈액순환.
혈액순환.
혈액순환. 자, 이 카메라 보시고 혈액순환 외쳐주십시오.
외쳐도 될지 모르겠다. 혈액순환!
어? 누구셔? 누구셔? 여기 가만.
어? 잠깐만, 나 이분 알아요.
그래요?
유명한 분이잖아.
간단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고문관 트레이너 정은호입니다.
선생님.
고문이.
제가 저번에 병원에서 뵀을 때는 곱는 건 아니셨잖아요.
아,
왜? 왜 이 프로그램에 맞춰서 사시는 거야, 선생님들은.
제가 약손이긴 한데 오늘 이제 조금 아플 수 있어가지고 오늘 저랑 하나 약속해 주셔야 돼요.
네. 뭘 약속해요?
절대 울지 않기.
뭐야?
자, 여기를 내가 참을 수 있는 만큼 마사지 해주실 건데
그거 제가 해야 되는데 왜 참, 어떻게 알아요?
저는 오늘 그냥 세게 할게 참으세요.
아구야! 뭔데?
성대.
이게
아, 네, 엄살일 수 한 번만 해봐요. 저 살짝만 어느 정도 한 거야?
이거 대박이다.
자, 목전 옆에 딱 잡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대박이다.
야, 미쳤냐? 미쳤어?
진짜 아파.
탈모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앞으로 이 소중한 제 머리, 인선 씨의 머리 있을 때 잘 가꿔야겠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백진옥 교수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모두 풍성한 그날이 앞으로 다가오길 바라겠습니다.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인선이만 같아라. 자, 오늘 스트릿 헬스 파이터 탈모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